시장 가는 중입니다. 시장. 네. 사람이 아예 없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보세요. 걸어가는 거예요. 배달이 안 되기 때문에. 저렇게 보시면은 경비실 보이시죠? 경비실. 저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미래로정. 거기 친한 경비들. 혼자 갑니다, 혼자. Nobody here. 아침에 급히 나오다가 아유, 달팽이를 모르고 발밑에 있는지 모르고 밟았네요. 탁 하고 깨지네, 달팽이가. 아우, 큰데 기분이 안 좋네. 저기 오토바이 하나 간다. 저 사람들은 청소원들이기 때문에 계속 일해야 돼요. 네. 이따 마트 가서 좀 물건이 얼마나 있는지 보고 올리겠습니다.